드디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실 오늘 화요일이지만 어제는 다른 일정이 좀 있었기 때문에 오늘이 새로운 한 주의 시작으로 하겠어. 일요일 날에 공연을 해서 연습을 해야 합니다. 오늘 또 언니 집에 갈 거라서 썰어 썰어 이렇게 마셔. 멤버들이 아직 안 왔거든. 다 모인 거 맞아 지금? 갑시다. 드럼에서 일단 뺄 거를 먼저 빼고 여기로 이동을 하고, 지금 몇 곡이지? 보자. 둘, 넷, 여섯. 하이어가 빠졌구나. 오케이. 그러면 Higher를, Higher 이름 되게 이상하게 돼 있는데 이게 설마 Higher 제목인가? 아, 이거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연습을 합시다. 밖에 비가 엄청 오네.
다시 먹고 싶은데? 응? 저 새우 봐봐.
어, 이거 우리 사 먹었어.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뭐, 뭔데 이게? 끝났죠? 네찌야. 비가 와가지고 머리가 엄청 부시시하네.
자, 우리 둥슐랭. 자, 우리 상승불패팀도 이제 압력밥솥을 열기 십 초 전입니다. 한 명의 뚜껑이 열렸습니다. 갈비탕.
오, 뭐야, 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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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맛있겠다. 아, 미친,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덥냐?
하... 일단 내일은 온라인 콘서트 하는 날 연습을 갑시다. 아직 내일 어떻게 할지 정하지 않았단 말이지. 내일 집에 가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생각한다고 해서 뭐가 되진 않을 것 같아서 집에 가서 생각해. 아우씨, 오늘 집 공사한다고 씨, 잠을 일찍 깨버렸어. 여덟 시 반부터 공사를 한다고 소음 때문에 깼어. 아무튼 오늘 잠을 설쳤다니 굉장히 피곤하다. 합주, 합주하러 가자. 아, 옷을 갈아입을까? 아, 날씨가 이상해. 자, 얘를 어디에다가 붙여야 되나? 일단 조각을 내야겠구먼. 테이프 이렇게 붙이면 또 환타가 엄청 약한 애라서 도색이 까져버릴 수가 있거든. 그래서 굉장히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오, 귀엽잖아. 오케이, 환타도 준비 완료. 렌즈도 지금 쓰고 버려야 되는 것들이라서 이거 그때 Draculaura 썼던 거. 이거는 저번에 껴보니까 눈이 뒤지게 아파가지고 이건 안 될 것 같고, 얘 또 약간 갈색 흰색 계열. 혹시 모르니까 핑크색 렌즈를 일단은 이걸로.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지? 색깔만 보라색이고 핑크색이고 하구나. 핑크색 이거 말고 다른 게 있을 텐데. 일단 이번까지 쓰고 이거 진짜 다 버려야겠다. 핑크. 음, 두 개면은 절대로 이거 내가 못 낀다. 지금이 다섯 시 십일 분. 연습 좀 하고. 아, 진짜 개팔리네. 견뎌. <clears throat> 더운데 옷을 입고 있어야지. 음. 아, 더워라. <laughs> 지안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내일 집에서 삐대면서 먹을 거 생겼다. 오, 완전 큰 쿠키. 리허설을 할 때 괜찮은지 이렇게 생각보다 귀가 고정이 잘 되긴 하는데 공연할 때 흔들어 제끼면 당연히 안 어디야? 견뎌. <clears throat> 이쪽에 지금 귀걸이가 많아서 그런가 잘 고정이 안 되네. 문제 있니? 눈화장이 짙어서 마스카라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Draculaura 아니면 내가 언제 이렇게 사랑스러운 캐릭터 해보겠어. 오늘 올 때 현타가 지만 난 이겨냈어. 사실 자영이 만나고 좀 괜찮아졌어. 오케이. 리허설 하러 가봅시다.
Hey, check. Hey, hey. Hey, hey.
얘들아, 어, 끊기, 끊지 말고 계속 이어서 해.
네. 지금 나에게 아주 큰일이 남아있다. 아, 제발 잘 들어가 줬으면 좋겠다. 왜 이렇게 손에 달라붙냐? 아우, 정말. 적당히 해라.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얘, 이거를 한번 해볼까? 들어갔다. 제가 엄청 빨리 꼈다, 엄청 빨리 꼈다, 엄청 빨리 꼈다. 근데 뭐가 더 낫지? 뭐가 더 나은지 모르겠고 지금 내가 바꿔서 낄 순 없어. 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늘 진짜 거의 역대급 최단 시간에 꼈어. 이거보다는 얘가 더 잘 들어간다. 일단 아, 큰일 했다. 휴. 사랑니 요정처럼 생겼어. 어, 맛있겠다, 젤리. 초콜릿. 어, 귀여워. 진짜 이거 사랑니 요정처럼 생겼다. 이거를 이제 가지고 동네로 돌아다니면서 피크를 하나씩 얻는 거지. 피크 주세요. 피크 주세요. 이렇게. 사탕하고, 아, 물론 좋긴 한데 피크 주세요. 마치 나 피크 요정처럼 생겼다. 피크 요정. 유령이 아니라 앞으로 이제 피크 요정이라고 부르겠어. 이제 연습 좀 일씩 하다가 살짝씩 갈린 피크들만 여기에다 모아놔가지고 이래라.
첫날부터 빡세지? 응? 이래. 너도 이제 지갑이 하나 생겼어. 이래. 아, 미쳐. 아, 미쳐, 미쳐. 아니, 왜 이렇게 덥냐? 와, 미쳤다. 신발 먼저. 아, 발가락이 너무 아파. 와. 아. 와, 진짜 덥다. 이제 초반에 정신 나간 줄 알았네. 와. 물론 일반 공연보다는 지금 땀이 덜 흘리긴 했는데 조명이 너무 세가지고 하나, 정신이 하나도 없네. 멘트야. 항상 찍을 멘트. <clears throat> 유럽 투어 지금 내년 초에 유럽 투어를 렌즈를 뺍시다. 너무 시원하잖아. 거울, 거울이 어디 갔냐? 와, 나 공연하면서 이렇게 물을 많이 마셔본 공연은 처음이야. 온라인 콘서트의 장점이 아닐까? 물을 많이 마실 수 있다는 게. 와, 너무 더웠었어가지고. 아, 그 아까 온라인 콘서트에서 했던 말인데 그 이러고 지하철을 타고 왔는데 차라리 막 그냥 당당하게 걸어가면은 차라리 좀 덜 창피한데 내가 너무 너무 창피해가지고 이 창피함이 이 양갈래에서 오는 창피함인지 아니면 이 화장에서 오는 창피함인지 너무 모르겠는데 아무튼 너무 창피했어. 견뎌 막 이러면서 왔는데 지하철에서 자영이를 만난 거야. <gasps> 진짜 세상에서 제일 반가웠어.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게 오늘 일요일 좀 일찍 모, 모여가지고 지하철에 사람이 많이 없다. 막 길거리에, 어, 길거리에 사람이 그렇게 막 많진 않아가지고. 아, 갑자기 배가 확 고프네. 어디 갔냐? 파티룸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저희 공연 본다고 하셨는데 뭐 드셨나요? 공연 재밌었나요? 실핀을 꽂아놨어. 이, 얘가 자꾸 떠가지고. 아, 아, 배고파. 갑자기 확 허기지네. 아, 맞다. 내 베이스에 있는 거 빨리 떼야겠다. 저거 오래 놔뒀다가는 우리 환타의 껍데기가 다 또 벗겨나갈 수도 있으니까 당장 가서. 이야.
견뎌. 퇴근, 퇴근. 세 시 이십육 분. 와우.